볼 거예요. 보기 문제를 어? 어떻게 풀이할 것이냐 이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등급을 올리려면은 독서에서 승부수를 던져야 되는 것이고, 알겠어요? 독서에서 덜 틀리거나 혹은 더 맞춰야 등급이 최소한 등급이 나오거나 최대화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독서에서 또 핵심은 뭐냐? 보기 문제. 또 독서해. <laughs> 왜 독서를 하지? 야! 독서에서 승부를 봐야 한다니까? 그래서 보기 문제 있잖아. 보기 문제. 보기를 포기해야 되니 도전을 해봐야 되니? 도전을 해봐야 되거든요. 보기를 꼭 도전해봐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똑같이 써. 보기 하라라고 쓰겠습니다. 그래서 보기를 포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보기는 해야 된다. 제일 중요한 거 이거 써놓고 계속 반복할 거야. 야, 보기는 어떻게 푼다 그랬니? 보기 속에 있는 단어랑 그 다음에 그렇죠, 지문 속에 있는 단어랑 어떻게 한다고요? 일 대일 대응을 한다. 지금 제가 부상 입어가지고 댄스는 출 수 없어요. 일 대일 댄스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와요. 안 나올 것 같죠? <laughs> 나옵니다. 일 대일 댄스 아시잖아요. 일 대일 댄스 아시잖아요. 일 대일로 대응을 시켜야 된다. 오늘 이거 계속 반복할 거거든요. 이 단어와 이 단어를 어이구야. 이 단어와 이 단어를 일 대일로 대응을 해야 된다. 요거 계속 연습할 거예요. 오늘 보기 스페셜이고요. 마지막 지문까지 아시겠어요? 다른 문제들은 놔두고 정신이 번쩍 들 정도의 보기 문제 풀이만 반복해 보겠습니다. 예린님 아시겠죠? 예린님 왜 자기 자신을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어제의 너잖아요. 왜 그래요? 뭐 낯선 환경을 보듯이, 그쵸? 혹시 설마 교재가 없는 사람 있나요? 혹시 교재가 없다 손. 네, 복사기 앞으로 가시면 있습니다. 다 가져오시면 돼요. 있는 거 다 가져와. 문학도 있고 독서도 있거든. 다 가져와야 돼. 자, 벌써부터 <laughs> 자, 의기소침해지지 마시고요. 자, 우리 저번에 이거 봤던 거 삼 번 선지부터 한번 봐볼 테니까 삼 번하고 사 번 선지 동시에 해결할 거거든요. 자, 이제 잘 봐. 보기 문제잖아. 보기 문제. 잘 봐야 돼. 실제 단말기의 위치는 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삼변측량 기법으로 측정된 위치에 비해 여기에 더 가까이 있겠군 이라는 결론이 뒷부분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쟁점이 되는 게 실제 단말기의 위치라고 하는 것이랑 삼변측량 기법으로 측정된 위치라고 하는 거를 비교하는 거거든요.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삼변측량 기법으로 측정된 위치는 뭘 보고 판단한다 했어요? 비콘이었냐 교점이었냐? 시작! 교점.
이었잖아요. 그쵸? 자, 지문으로 가는 거예요. 다시 형광펜으로 색깔 되어 있는 거를 다시 한번 봐봐. 봤더니 삼변 측량 기법은 뭐라고 했냐면은, 자, 밑에 보니까 오, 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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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점을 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거 교점. 그쵸? 지난번에 그 미키마우스 그려가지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그 좋아했던 거 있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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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런 식으로 이거 우리 보기 나와 있는 그림과 같은 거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요 아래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요렇게 그냥 접점을 큰 원이 지나는 경우도 있고, 요런 교점이었어. 교점, 교점. 그쵸? 기억나요, 안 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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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였죠? 자, 그래서 이제 보기로 가봐. 교점이 단말기 위치라고 했으니까 보기 보시면은 여기 P라고 하는 녀석, 이 P라고 하는 녀석, P, P, P. P가 바로 뭐야? 지금 그림 속에서 뭐하고 비슷하다 그랬지? 처음에 그린 얘하고 비슷한 거 아니야, 그치? 맞죠? 세 원이 한 점에서 만나. 그 점이 뭐죠? P야, P. 그러면 이제 똑같이 해볼 거야. 보기 속에 있는 P라는 녀석이, 그죠? P라는 녀석이 지문 속에 뭐하고 지금 대응되는 거야? 교점하고 대응되는 거거든요. 요것만 찾으면 돼요, 요것만. 이 교점이잖아요. 세 원이 만나는 한 점, 교점. 이게 바로 무엇의 위치라고? 단말기의 위치다. 교점으로서의 단말기 위치다. 이렇게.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이 P가 교점이고 교점이 단말기 위치인 거예요. 이해되죠? 이게 이제 지난 시간에 했던 건데, 그래서 삼 번 선지로 가면은 실제 단말기의 위치를 물어본 이유가 있겠죠. 정확한 거니, 것이 아니니까. 이게 삼변 측량 기법으로 측정된 위치는 어디라고? P야, P. P야. 그러면 실제는 그러면 어디냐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왜 실제를 따져 물었느냐 했더니 중간에 뭐가 들어가 있어? Q가 들어가 있잖아. Q. Q를 보세요. Q. 그럼 이것도 대응을 시켜야지. Q는 뭘까요? 그러면 Q. 보기에 있는 Q는 지문 속에 뭐하고 대응될까요? 지금부터 찾아볼 거예요. Q는 뭐라고 나왔죠? 여기 보니까 Q는 밑에 설명이 나오기를 뭐라고? 장애물이라고 나왔잖아. 장애물. 그치? 지문에도 뭐라고 나오니? 장애물이라고 나오거든요. 지금부터 지문 속 장애물을 찾아볼 거야. 지문으로 가봐. 장애물 찾을 거야. 장애물. 지문으로 가봐. 자, 지문에서 장애물 찾을 겁니다. 보니까 오, 여기 나왔네. 장애물. 그죠? 자, 한편이라고 시작하는 문단 보이니? 한편이라고 시작하는 문단 보이죠? 여기에 자, 위에서 다섯 번째 줄 가시면은 장애물 보이지? 이걸 찾는 거야. 이걸 찾아야 돼. 자, 보고 있죠? 장애물이 많을수록 이라고, 장애물이 많을수록 뭐라 그랬니? 신호의 세기가 어떻게 된다고요? 강해진다, 약해진다? 신호의 세기가 약해진다 라고 나왔거든요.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슬기하고 선생님 사이에 장애물이 있어요. 아이린이야. 아이린이 나한테 매달려. 그래서 슬기한테 가는 걸 방해하는 장애물인 거야. 그러면 장애물인 아이린의 중, 중간에 아이린이 있으면은 어때요? 중간에 장애물이 뭐 너의 어제 너의 모습인데 뭘 그렇게 막 그래? 이상하네. 야, 야, 네 뒤통수 따갑지 않니? 애들은 너 보고 웃어 지금. 알아요? 자, 봐. 소리내서 웃지도 못하잖아. 미안하니까. 네 뒤통수 따가울 거라고 지금. 아무튼 여러분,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어? 티끌만 보는 게 인간이거든요. 너! 어? 너 말이야! 네 눈에 들보를 봐. 알았어? 들보가 뭔지 못 알아먹으면 안 돼. 자, 뭐 욕하는지도 몰라 그러면은. <laughs> 네 눈에 들보를 보라고 남의 눈에 티끌을 보지 말고. 장애물이 많을수록 신호의 세기는 약해진다라고 했잖아. 나 또 이렇게 그림으로 가볼게. 나 오늘 자는 사람 한 명도 없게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욕심난다. 나 진짜 갈 거야. 나 오늘 해낼래. 자 봐. 선생님, 그럼 오늘도 <laughs> 다른 다리를 맞아? 야! 자해 공갈단도 아니고 내가 왜 자해를 하면서까지 수업을 하니? 아니야. 다른 방법이야. 이제 잘 봐. 이 중간에 이게 뭐냐면은 잘 봐라. 이게 피가 슬기라고 생각해봐. 어? 이게 광이야. 누구? 광이야. 비콘 삼이 광이라고. 여기 장애물이 한 개 있잖아? 옛날부터 있었던 장애물 누구야? 아 정말 훅 차보고 싶은 거. 아이린이라는 장애물이 있어. 요즘 들어서 자꾸 눈에 띄는 장애물들이 원영이, 소연이, 어? 유진이 뭐 있다는 애들. 아 나 진짜 미치겠어. 얘네들이 자꾸 가로막아! 슬기한테 가는 길을 막아요! 막는다고! 이러니까 내가 슬기한테 신호를 보내는 게 쉽겠냐? 어렵겠냐? 어렵지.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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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나온단 말이에요. 장애물 때문에. 어? 그러면 잡아. 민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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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경. 대답해봐. 그럼 만약에 이 장애물들, 아이린 장애물, 원영이 장애물, 소연이 장애물, 유진이 장애물, 얘는 왜 이렇게 귀엽냐? 야 마무리. 야 나 그 유튜브 영상 진짜 어제 밤새 봤다. 아 진짜 미치겠네. 걔 누구야? 그 뭐지? 그 힙합 하는 애인데 고등학교 때 힙합 힙합으로 이렇게 그 래퍼 래퍼 여, 이영지는 걔는 개그우먼이야 뭐야 걔는?
이영지.
야 걔는 직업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걔 직업 바꿔야 될 것 같아. 왜 이렇게 야 걔는 그냥 걔 웃겨. 걔 노래하는 애 맞니? 어 아주 웃겨. 아무튼 봐. 아이린 장애물, 원영이 장애물, 소연이 <laughs> 장애물, 유진이 장애물을 치웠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어떻게 돼 이제 신호가? 직. <laughs> 직진하게 되는 거지, 직진. 그래 안 그래? 장애물이 있을 때는 있을 때는 신호가 세 약해. 장애물이 있으니까 이렇게 가겠지. 세 약해. 약하지. 근데 장애물이 없다고 생각해봐. 이게 없어. 그럼 뭐야? 직진, 직진. 지금 그 얘기 하는 거거든요. 그럼 봐봐. 실제라고 하는 거는 이 선지의 실제 위치라고 하는 거는 장애물이 있을 경우 없을 경우. 장애물 치웠을 때 그 말이야. 실제라는 말 뭐라고? 장애물을 치웠을 때야. 어? 원형이 비켜! 했단 말이야. 원형이 비켜! 그 원형이가 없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신호가 세지니 약해지니? 세진다 이 말이지. 이, 이 장애물을 없앤다라는 얘기는 실제라는 얘기는 신호가 전보다 세진다는 걸 뜻하는 거죠. 장애물이 사라지니까 세지는 거잖아요. 내가 슬기한테 소리를 전했을 때 슬기야! 라고 했는데 중간에 원형이가 막아버릴 수도 있는데 막는 게 사라졌으니까 더 잘 전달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신호가 세다는 게 도대체 거리 개념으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가 뭐 자꾸 뭘 하니? 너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럼 이제 지문으로 가봐. 거리를 찾아볼 거야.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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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거리를 이제 찾아보는데 보니까 그 이문단으로 가볼래? 이문단 가면은 거리가 나오거든요. 이문단에 거리가 나와요. 그래서 봐보니까 이문단, 삼문단, 어, 삼문단. 삼문단 가니까 방금 봤던 장애물 앞부분에 장애물을 일단 찾다 보면은 앞쪽에 또 뭐가 나오냐? 거리가 나와요. 거리가. 어? 그러니까 거리는 어떻게 될수록 멀어질수록 신호의 세기가 세진다, 약해진다? 신호의 세기가 약해진다 했어요. 거리가 멀어지면 비콘으로부터 거리가 멀어지면 신호의 세기는 약해지는 거야. 이것만 봐, 이것만. 비콘으로부터 멀어진 거리에 있으면은, 먼 거리에 있으면 신호의 세기는 약해지는 거지. 왜냐면 비콘인, 비콘이는 광이니까. 광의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는 신호가 가다가 약해진다는 거지. 멀어질수록. 슬기야! 아! 아! 그러면서 저 멀리 퍼져나가다가 약해질 거 아니야. 가까워지면 뭐야? 슬기야? 음? 광희? 이렇게 바로 돌아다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거리가 멀어지면 <laughs> 누구야? 할아버지야 뭐야? 불편해? 자, 그래서 어? 이거 신호가 세다는 거는 거리 개념으로 말하면 뭐야? 방금 얘기했듯이 신호가 세! 그러면 거리가 가까운 거야, 먼 거야? 신호가 세! 가까운 거지. 가까운 거. 뭐로부터? 비콘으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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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니 코니 비콘이. 그쵸? 더우니까 뭐 먹고 싶어? 월드 코니.
아이 부끄러워. 아이 부끄러워. 자, 그러면 이제 삼 번 선지 갑니다. 어쨌든 아이들은 다 깨웠다. 자, 삼 번 선지로 이제 가보는 거야. 가봤더니 실제 단말기의 위치라고 했잖아. 실제. 그러면은 삼변 측, 측량 기법에 의해서 측정도 <laughs> 너 어, 잠깐 숨을 참아. 숨 참아. 알지? 네가 숨 쉬니까 그런 거 아니야. 자, <laughs> 위치는 P였단 말이에요. 뭐가 있는 경우에 이거는 장애물이 있을 때 없을 때에는 장애물이 있을 때고, 실제로는 만약에 장애물을 치운다면 이런 뜻이야. 장애물을 치운다면 실제로는 이해되죠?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러면은 이제 봐. <laughs> 그래서 비콘 삼에 더 가까이 있다. 주어가 얘야. 주어가 실제 실제로는 어디? 비콘 삼 광희로부터 가깝냐 뭐냐 이거지. 장애물 치우면 광희한테 가까워져 멀어져. 원형이 치웠어. 원형이 비켜. 그러면은 슬기하고 가까워져 멀어져. 가까워지겠지. 원형이 비켜. 그럼 또 또 누굴 누굴 비키게 하지? 유진이 비켜. 아이린 비켜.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결국은 만나게 되겠죠. 장애물을 치우면 치울수록 가까워지는 거예요. 이해돼요? 이해되죠? 신호의 세기는 각 세져 약해져. 장애물 치우면 신호의 세기는 세지는 거죠. 그러니까 가까이 장애물을 치우면 더 가까이, 장애물을 치우면 거리는 더 가까워지는 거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그림으로 올라가 봐. 그러니까 지금 비콘 삼하고 그 다음에 P 사이의 거리가 거리가 지금 이 정도 거리가 있는데 장애물이 있을 때와 없을 때가 차이가 있다 이거지. 장애물을 치우면은 신호의 세기가 더 세지겠지. 그러면 원은 작아질 거예요, 커질 거예요? 비콘으로부터 더 가까운 거리로 만들어지는 원이, 이렇게 반지름이 짧아지는 원이 만들어지겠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장애물을 치우면 치우면 <laughs> 거리가 거리가 더 짧은 반지름의 원이 생겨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정도 반지름이랑 이 정도 반지름 비교했을 때 더 짧은 반지름이라는 거는 거리가 짧기 때문에 신호의 세기가 세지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이게. 이해돼요? 이렇게. 음. 그러니까 당연히 어디로 가까워져? 광희한테 가까워지는 거죠. 비콘 삼한테. 이해돼요? 그러면 이제 사 번 선지로 내려가 봐. 마찬가지인데 장애물인 Q의 위치는 Q, Q의 위치인데 그 장애물이 제거된다면 똑같은 말이잖아 지금 삼 번하고 그치? 장애물이 제거된다면은 삼변 측량 기법으로 측정되는 단말기 위치 괄호 처리. 여기 어디지? P야 P. 슬기. 슬기 위치는 현재 측정된 위치. 이게 뭐였죠? 현재 측정된 위치가 자, 삼변 측량 기법으로 측, 측정된 것도 P고 현재 <laughs> 측정된 위치도 P야. 그 P에서 <laughs> 진짜 너 이별 통보할 거야 안 할 거야? 어. 나중에 네가 찰 일이 생기면 통보할 거야 안 할 거야? 뭘 생각을 해. 지금 한 시간 동안 수업을 뭘 들은 거야? 통보를 하라, 제발 하라고 했잖아. 나 같은 사람 또 보고 싶어? 아니지. 어? 어? 아, 연애를 안 하겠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 그러면 안 됩니다. 이 아름다운 세상을 왜 혼자 사시려고? 만나세요. 알겠죠? Let's do it! 합시다. 나도 할 테니까요. 알겠죠? 힘을 내세요. 합시다. Let's do it! 자, 그래서 현재 측정되는 위치가 P거든요. 음. 그 삼변 측량 기법도 P고. 근데 현재 측정된 위치에서 웃겨. P의 방향으로 이동한다. 야, P에서 P로 이동하냐? 무슨 개소리냐? 웃기잖아. 제자리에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이동해야 돼? P가 아니라 어디로 이동해야 돼? 장애물을 치운다면은 어디 쪽으로 가까워져? 광의 쪽에 가까워지겠지. 실제 그 슬기 위치가 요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세 원이 겹치는 부분의 중심점 여기로 이제 이동을 하겠죠. P에서 요렇게 요렇게 장애물이 사라지면 원이 작아지고 그래서 P 위치가 요 교점의 중심 쪽으로 이제 오게 되는 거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